아, 뭐야, 나.
아, 분수대 하나.
CC 나갔다.
뭐야, 여기 왜 카메라 안 부셨어? 이 녀석. 바보.
오, 뭐야, 뭐야.
짠.
중계 쪽, 중계 쪽, 중계 쪽, 중계 쪽.
아씨, aim이 떨린다.
짠. <laughs> 무섭지, 무섭지?
안 와.
그치.
근데 진짜 못 들어와.
부담스럽게 해주겠습니다.
퓨즈 다운.
Nice, nice. Nice, nice.
Op 4, last operator standing.
하나 어디지?
이거
다운.
Nice.
Nice, nice.
Op 4 eliminated.
나이스.
Mission successful.
너 하나 개피.
록다운.
Op 4 last stop standing.
Nice.
오.
중계 쪽? 중계 쪽 명?
어디야, 어디야?
얘가 중계 쪽.
저 설이요.
중계.
계단 째는 중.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예, 동계 사운드였어요.
확인.
동계, 동계.
이게. 오, nice.
Nice.
나이스.
Op 4 eliminated.
아니 뭐야 젠장.
아주 양심.
아니 젠장 뭐냐고.
겁나 뛰어갔습니다, 동계.
아.
<laughs>
<laughs> 야, 내가 죽일래 했네. <laughs>
싸늘한
있다. 오케이.
Bomb has been located.
리전 짝방.
샌드위치 이전.
Op 4 last stop standing.
나이스.
에이스?
설.
You located the bomb.
야나님 에이스임? 이거? 가면?
여기 오세요, 여기
예.
Bomb defusion initiated.
오세요. 에이스 하세요.
Protect the defuser.
어디, 어디, 어디?
뭐 소리 났는데?
거기가?
가도 돼? 죽이러? <laughs>
죽여, 죽여, 죽여.
아, 이런 못 죽였어.
기회다.
기회다, 에이스.
비싸, 비싸, 비싸.
에이스!
어.
<laughs>
나이스.
Op 4 eliminated.
알리바이 롱테이블.
알리바이 다운.
아이.
아이.
흰개, 저 비자계단, 비자계단.
저 쌍창으로 갈게요.
이거는
뭐야? 원개 하나. 원개.
You have located a bomb.
얘가.
비제로 내려간다, 한 명.
아, 나 얘가 죽은 줄 알았어.
이거 다운.
오케이,
Nice.
Nice.
확인.
오케이,
The bomb defuser has been successfully deployed.
오케이. 외벽 둘.
에이스 다운.
외벽 하나.
아, 밖에
오케이, 둘.
잉 다운.
빨간 핑, 2번 ping. 카베 앞에.
Defuser located. Protect the bombs and disable the defuser.
한명 설. 한명 한 명.
뭐야.
카베 해체하세요.
도깨비 다운.
한 명 해체, 한 명 해체.
OpFor, last operator standing.
한 명 커버.
One friendly remaining.
어디?
창문이에요, 창문. 아니, 왜, 정면, 정면, 창문.
아이.
이런 거지 같은 놈들, 진짜.
Mission failed.
Drop drop.
OpFor has located a bomb.
애쉬 2층.
You know what to do.
애쉬 2층 빨개.
2층인가요?
네.
4 located a bomb. Protect it.
제스 다운.
쟁개 보고 있을게요.
예.
올라왔다.
노마드 4번 ping.
이게.
노마드 4번 ping. 4번 ping. 들어갔다. 이라. 4번 ping 말고.
와, 노마드 방패 뒤.
노마드 다운.
One OpFor remaining.
Nice.
아, 2층, 2층.
들어왔었네?
Last 어디?
2층.
2층이야?
페이크 말라.
애쉬. 응. 빨개, 빨개.
빨개.
10 seconds to go.
격발. 여기 해치. 여기, 여기.
5 seconds remaining.
엘라 신발. 오케이.
OpFor eliminated.
Nice.
Mission success.
에이스 개피. 아, 씨. 에이스.
에이스. 아, 부상.
어? 열고 수류탄? 뒤에.
아, 내가 갇혔다.
거기에 애쉬 있었어요.
아, 씨.
못 다운. 대처인가?
애쉬 개피. 완전 침 뱉으면 죽어.
에이스는 아직 살아있어요, 그러면.
밖에 두 명 있고, 안에는 스티마 있어요. 두 명.
이라크 좀 봐줘.
복도 애쉬 개피.
이런다. 아니. 좀 짧아지고.
밟았다. 쟤 죽겠다.
이전 그쪽은, 이전 오른쪽에 딱 붙어가지고 오는 거 없고. 미라는 거기 계속. 아, 빨개 쪽 좋아.
카메라.
에이스 다운.
Nice.
나이스.
OpFor has located a bomb.
애쉬랑 트위치겠다.
오우씨.
베이커리 in 하는 것만 봐줄 수 있어요.
나 카메라 보고 있어. 들어왔어요.
베이커리, 베이커리.
In.
들어왔어. In.
In.
그쪽 그쪽 미라. 리전 리전 바로 앞에. 리전 바로 앞에.
저 이쪽 봐야 돼요, 정민.
리전 바로 앞에 그 방 안에 있어요. 자, nice.
다운.
One
Nice.
Defuser, defuser, defuser.
OpFor.
에이스 죽었어, 에이스 죽었어.
다운.
Nice, nice.
Nice.
Friendlies victorious.
Nice, nice.
Hostiles eliminated.
Nice.
어우.
어우, 리초 혼자 잘 버텼네요.
아, 에이스, 애쉬, 애쉬.
어.
사방이 양각인데.
어. 어.
On my own, but I don't know why you hit the road, but you don't.